중국 공략 관련해서 영상을 요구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고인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대청 관련된 거는 너무 굉장히 쉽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초반에 대청으로 플레이할 때 제일 걸리는 게 그거죠. 저장 일단 좀 할게요. 그 뭐지? 아편전쟁이잖아요. 아편전쟁이 사실 제일 걸리긴 한데, 아편전쟁 그냥 그 페널티 10년이죠? 그거 솔직히 받아도 대청으로 할 때 플레이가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아편전쟁도 안 터지게 할 수가 있는데, 예전에 많이 했던 거는 원래 동인도한테 전쟁을 걸고 그냥 물러나 주기 하면 동인도가 시장 개방을 걸었어요. 근데 이거 꼼수 막으려고 했던 게, 이번에는 티베트 요구 안 하네? 이 티베트를 가끔 요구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되게 손해거든요? 근데 지금 투자권 단행이랑 청시장 개방 요구하고 있죠. 사실 투자권 정도 그냥 줘도 되거든요? 근데 이러면은 오히려 이게 조금 그래. 그러니까 원래는 시장 개방을 메인 목표로 걸었는데 이게 1.98에서 좀 패치가 된 게 시장 개방을 메인으로 안 걸더라고요. 투자권 단행을 메인으로 걸더라고요. 요러면은 사실은 요거는 뭐 별 이득이 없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물러나기 하면 아편전쟁이 안 일어나요. 왜냐면은 아편전쟁 목표치가 크게 패배 목표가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해당하는 거를 미리 받으면 아편전쟁이 안 일어나더라고요. 이 상태 되면 원래 27일 이후에 아편전쟁이 일어나는데 이미 아편전쟁에서 그 패배 조건에 해당하는 거를 영국이 달성했기 때문에 아편전쟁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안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원래 시나리오 한번 돌려볼게요. 원래 시나리오로 돌리면 이렇게 해서 아편전쟁 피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굉장히 느려지네요. 옛날 파일들을 지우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봐요. 그냥 그대로 원래 그대로 가면 27일이 되면 아편전쟁 이벤트가 발생을 하고요. 그러니까 아편전쟁 옵션 이벤트는요, 여기에서 보면 아편이 200개 이상 들어오면 이벤트가 이렇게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자연스럽게 놔뒀을 때는 한 1월 27일 정도예요. 이렇게 되면은 영국의 노역을 살 수 없어 하면 20년 동안 페널티가 되고, 우리가 나서야 돼 하면은 이제 10년 동안 페널티를 먹고 영국이랑 전쟁이 되는데, 요거 그냥 10년 페널티 먹어도 됩니다, 사실. 그래도 별로? 네. 그래도 이제 별로 그렇게 뭐 대청이 갖고 있는 부분에서 손해볼 건 없는데, 저거 이제 뭐 전쟁을 안 하고 아편전쟁 안 발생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별로 어렵지는 않거든요. 이것도 투자권 주고 상품 받으면 돼요. 하고 뭐 독점 걸고, 그 다음에 독점 풀고, 됐죠? 그러면 다시 저희 가끔 버그 걸려서 저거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 하고 동맹 맺을 거예요, 영국이랑. 그러면 이제 우리 많이 하는 거 있죠? 동맹 맺을 때 똑같이 하면 됩니다. 아, 이거 시간 좀 지나게 하고, 그 다음에 투자권 주고요. 다시 독점 걸었죠? 영국한테 다시 투자권 주면서 동맹 맺을 거예요. 군사지원 받고, 그리고 상품 좀 양도 받으면 되죠? 요거 받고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으면 됩니다. 사치우를 받고, 그 다음에 상선 받고, 염료 받고, 그리고 저희 상품도 줄 수 있는 거 다 주면 돼요. 줄 수 있는 게 없네요. 철 이런 거를 줄 수는 없으니까 기업 독점 주죠. 담배, 아편, 차, 어구두, 특약. 특약은 주면 10년이 가긴 한데 뭐 특약 줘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조약항 줘도 되고요. 소주 같은 거.
뭐 있네요. 지원군 미지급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지원군 미지급. 역시 이제 청나라가 땅이 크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초반에 할 수 있네요. 이거 하고 공구 빼고 관세 없음, 술, 관세 없음, 의류. 이렇게 하면은 됐죠? 동맹? 조건 됐죠? 그리고 뭐 필요, 이거 그냥 자금을 더 주죠. 어차피 자금이 넘쳐나니까. 청나라는 한 4,000 주면 한 3,500 정도만 줘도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렇게 해서 맺으면 이러고 이제 우호도 100 됐죠? 이러면 아편 전쟁이 안 일어납니다. 이제 지금 이제 25년 넘겨둘게요. 아, 이거 그냥 게임 플레이 이걸로 해야겠다. 그냥 귀찮으니까. 필요한 작업을 안 한 다음에도 아편 전쟁이 안 일어나요. 그쵸? 쉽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아편 전쟁 일으킬 수 있는 게 오스만인데, 지금 저희가 이제 영국이랑 동맹 맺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오스만 털면 됩니다. 보통 이집트를 독립시켜버리면은 오스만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져요. 하고 승인 받는 것까지만 좀 플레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산은 그냥 조금 낮게 하셔도 되고, 지금 그래서 제가 필요한 게 뭐라고 했죠? 식민화 먼저 찍고요. 경험론 찍고 주식거래 찍고, 어차피 인두는 어차피 일적 갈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대기압 엔진 똑같이 가면 돼요. 근데 좀 전열보병 먼저 가셔도 되고요. 조금 더 조금 군사적인 면에서 좀 더 타이트하게 하실 거면 마이너스 많이 뜨지? 하시고, 이럴 때는 행정력이 딸려서 마이너스가 갑자기 많아진 걸 거거든요. 행정서사 좀 지워주죠. 끝났죠? 마저 상륙하죠. 뭔 인종분리야, 미친놈들이. 하시고, 네, 이렇게 하시면 좀 돌아올 겁니다. 다시 술로 합병했고 브루나이도 합병하죠. 아, 이건 뭐 중립하고, 중국 이거 조선으로 할 때는 되게 조직력 박살나고 하는데 이제 중국으로 하니까 이게 전혀 문제가 없죠. 게다가 종이도 공장도 초반부터 있으니까 행정청사를 저렇게 지어도 마이너스가 안 뜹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장점이죠. 자, 이제 플러스 올라오죠. 이제 저기 뭐지? 행정력이 조금 이제 다시 돌아오니까. 먹고. 이게 짓다 보면은 이제 나무가 엄청 마이너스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요 나무는 제가 처음에 봤던 거랑 똑같아요. 러시아한테 또 받아오는 방법이 있거든요. 러시아랑 사이가 좋잖아요. 나무 달라고 하면 줍니다. 왜냐면 나무를 지어서 산업을 발전시키는 것도 좋은데 나무를 제가 직접 지어버리면 또 단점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딴 거를 못 짓잖아요. 그러니까 나무 지을 시간에 딴 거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 이제 투자권을 다 땡기고 투자권 다 주고 다 받죠. 중국이 땅이 엄청 중국이 땅이 넘쳐 흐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다 받습니다. 이제 준다라고 하면 좋아하죠, 다. 투자권만 줘도 받겠네요. 다 받고, 네덜란드도 일단은 주죠. 어차피 굴욕전으로 전쟁 선포하면 되니까 네덜란드 상대로. 뭐 안 가져가, 뭐 안 가지면 어쩔 수 없고 뭐. 하시고, 그러면 투자권 받아가면 다 됐죠. 그러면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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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하면 이제 국가에서 다 이렇게 되죠. 오스만은 어차피 막 사이 안 좋게 지낼 거예요. 상관없고, 무역특권 주고, 다시 무역특권 주고, 무역특권 주고, 무역특권 주고, 무역특권 주고, <laughs> 조공국 땅 하나 먹자고 저 페널티를 먹었네요. 이제 식민화 열리고, 식민화 열렸죠? 그러면 이제 저널이 뜹니다. 승인 저널이 곧. 왜 안 뜨지? 승인 저널 떴죠? 이제 오스만 가면 돼요. 오스만 가는데, 오스만을 가는 게 그 아편전쟁 막기 위해서 이집트 해방을 하면서 갈 겁니다. 그리고 부족한 승인 저널은 네덜란드 통해서 해올 거예요. 그래서 이집트 해방 가시고, 다 끌고 올 필요 없어요. 이번엔 안 들어오네. 영국만 들어오면 되긴 하거든요. 영국 들어오고 적게 드는 걸로 하죠. 우방국 호출인데 봅시다. 오스트리아도 관심 있어 하네요. 조금 게임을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들어오게 하죠. 20씩이나 드니까 오스트리아 들어오게 하고, 투자권 단행하고 이렇게 또 한데 지금 이제 계책이 부족하죠. 명분철에 걸어야 돼가지고 명분철이랑 이제 굴욕 넣어야 되죠. 그리고 할 거 없습니다. 그냥 군대 소집 안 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냥 뭐 알아서 얘네들이 해줄 거라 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끝났죠? 끝났고 역시 부족하네요. 그러면 이제 네덜란드 상대로, 아, 이해 선언이 안 돼 있구나. 네덜란드 상대로 라인 이해 선언하고, 이제 아편 전쟁에서는 완전히 이제 벗어난 거예요. 이제 아편 전쟁이 나올 상황은 이제 안 뜨고요, 앞으로. <laughs> 네덜란드 요구 수락했네. 됐죠? 이제 승인됐습니다. 이러면 저기 먹을 때 페널티 더 적게 먹거든요. 17밖에 안 먹죠? 근데 얘 왜 전쟁 끝났는데 저거 안 됐나 보네. 그러면 얘는 15, 얘는 17이니까 얼마죠? 17이면은 돈 주는 거는 보통 취소를 안 해요. 돈 160원 주고 요거 전쟁 굴욕 전쟁 목표 선정해봤자 얘가 뭐 그 감소시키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다음에도 어차피 마이너스 상태가 유지되는데, 문제는 이제 전쟁 이겨야겠죠? 보면은 러시아도 오고요, 영국도 들어오고요, 프로이센도 오겠네요. 이거 나쁘지 않네요. 에스파니아랑 포르투갈이 적으로 참여할 것 같긴 한데 요거 에스파니아 방위조약 맺으면 되긴 하거든요. 어차피 포르투갈은 별로 뭐 군사력 차이에서 문제가 안 되고요. 다른 애들 데리고 오죠. 아, 잠깐만. 반응했다고? 봅시다. 사이 나빠졌죠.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조건은 완료된 거고, 문제는 이제 영국을 이겨야, 이제 다시 관계 개선해야겠죠. 프랑스랑. 봅시다. 외교 상황 보면은 영국, 프랑스가 굴욕을 당했지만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죠. 다시 투자권 주고 관계 회복하면 돼요. 잘 가시고, 방위조약인데 얘가 지금 동맹이 있죠. 그러면 동맹을 맺고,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는 못 끌고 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방위조약 맺을 거예요. 애들이랑 다. 저기 봅시다. 라지를 양보받는데 82 먹죠. 82 먹는데 처음부터 저걸 하면 애들 끌고 오기가 힘들어지니까 일단 하나씩 먼저 끌고 오죠. 하고 종속국 양도 라지 받는데 33이면 되니까 나머지는 그냥 다 써도 되거든요. 그러면 얘부터 종속국 양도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우방국 호출로 가고요. 일단 프랑스 데리고 오고, 프랑스가 사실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요. 이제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뜨죠. 러시아도 데리고 오죠. 전쟁 목표에서 이게 어디죠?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홈 카운트 먹으면 저게 됩니다. 데리고 오고 하고, 그리고 지금 64 남았죠? 특약 주죠. 여기가 이제 상륙 이런 식으로 오기 때문에 막아줘야 되고요. 이긴 한데 그러고도 좀 많이 남네요. 애들이 많이 남아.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시 중국으로 하니까 비용이나 이런 게 훨씬 남아도니까 이게 더 쉽긴 하네요. 뚫리죠? 뚫릴 거예요. 쟤도 단행됐네요, 결국은. 자쿠 보병이니까 딸리나 보네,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예! 그래서 이렇게 인도까지 갖고 왔고요. 50년도 안 됐는데 인도 가져올 수 있네요. 여기까지 대청 관련된 공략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